안녕하세요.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의 뜻은 지옥과 천국을 우리들에게 미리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나중에 사후에 어디를 가기를 원하십니까? 지옥입니까? 천국입니까? 모두가 천국을 가고 싶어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정은 여러분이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과 내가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였는가, 그에 대한 결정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겁니다. 그럼 19절부터 함께 한 절 한 절 읽어나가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부자는 날마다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파티를 벌립니다. 그 자색 옷은 왕이나 귀족들만 입을 수 있는 아주 고가의 옷입니다. 거기다가 고운 베옷을 똑같은 무게의 그 금을 올려놨을 때 금보다도 두 배의 가치를 낼 수 있는 아주 귀한 옷입니다. 베옷. 그것을 입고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잔치를 벌이며 파티를 열고 친구들과 함께 흥청망청 술 마시며 그렇게 즐겼습니다. 그 한 부자는 자신만의 생각하였으며 나만을 주위에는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주위에 보니까 이제 20절에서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있었는데 그 거지는 이 한 부자의 대문 앞에 늘 기다리며 대문 앞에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을 주워 먹고 살았습니다. 부자의 관심 밖이었습니다. 그 피부병이 앓아서 너무 힘들어하는 이 거지에게 개들이 심지어 와서 그 헌데를 핥습니다. 이렇게 비참한 나사로 이름하는 한 거지가 그 부자 대문 앞에 앉아서 비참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 나사로라 하는 거지와 한 부자가 똑같이 죽었습니다. 언젠가는 여러분들도 다 죽습니다. 근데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천사들에게 받들려 간다. 성도들의 삶을 보호하고 인도하며 사후에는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역할을 합니다. 천사가. 늘 천사는 우리들을 보호하고 지키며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이 3절에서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지금 부자는 저 멀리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내서 나에게 지금 시원한 물 한 찍어서 좀 입술에 발라달라고 간청합니다. 이 지옥불에서 너무 힘들어하니까 지금 부자는 지옥에 있습니다. 그 불꽃이 너무 너무 덥고 너무 따갑고 너무 힘들어서 물 한 방울이라도 내 입에 대었으면 손해 없겠다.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25절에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 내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 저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무리 도와주고 싶어도 너가 있는 지옥과 여기 천국과는 왕래를 할 수가 없다. 어떻게 할 수 없구나. 그리고 너는 세상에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먹고 행복하게 살았고 만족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것으로 만족하고, 이제는 나사로는 힘들게 고통스럽게 믿음으로 견디며 인내하며 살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삶이 바꿔질 수밖에 없다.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부자는 또 이야기합니다. 27절에서 가로되 그러면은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그러면 한 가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셔서 이곳 지옥으로 오지 못하도록 착하게 살으라고 좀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부탁을 하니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세상에는 또 형제들에게 말씀을 전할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그 자들에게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받고 구원받고 열심히 땀 흘려 열심히 산다면은 천국에 올 수 있다. 그러니 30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부자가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죽었다가 살아난 자가 찾아가서 이야기하면 더 믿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31절에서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세상에는 말씀이 넘쳐납니다. 목사님들도 많습니다. 복음이 넘쳐납니다. 선교사들도 많습니다. 전도자들도 너무 많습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많은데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교회 목사님께서 말씀 전했을 때 그 말씀을, 아, 이 말씀이 나에게 주는 생명의 말씀이구나. 마음 깊이 새기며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야말로 나에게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말씀이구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구원받으리라. 이 말씀을 믿고 따라간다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말씀으로 전혀 넘칩니다. 넘쳐도 넘치고 넘쳐나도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며 뒤로 무시하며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여러분에게 다가오지 못하는 헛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을 살리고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여러분의 생명을 살리고 영적으로 살릴 수 있는 길은 그 말씀을 듣는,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이 말씀이야말로 나를 살린다. 그런 믿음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납니다. 사후에 내가 지옥으로 빠지느냐 천국으로 빠지느냐, 천국으로 올라가느냐, 지옥으로 빠져서 떨어지고 영원히 고통 중에 살겠느냐, 아니면 영원한 천국에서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느냐, 주님과 함께 그 길의 선택은 여러분의 삶의 결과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자인가? 어떻게 살아왔던가? 그 결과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나가 천국 가리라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